아유, 오늘은 또 무슨 미션이 있나. 어? 뭐야, 3개밖에 없네? 이거 아주 장땡인데 3개밖에 없으면 충분히 하지 이거는. 저 어떤 미션인지 한번 봐볼까요? 박도사님 미션, 기술 할아버지 찾기. 보상 포켓몬 박스 한 칸 증가? 한 칸이면 좀 크긴 크다. 나쁘지 않은데요? 홍삼모님 미션, 레쿠자를 150레벨로 만들자. 보상 이상사탕 64개. 150레벨은 좀 힘들 것 같은데 내가 지금 70레벨 아니었나? 내 기억으로는 70레벨인데. 이거 봐, 이거 봐. 70레벨, 80레벨 어떻게 올려? 정지선님 미션, 보스 포켓몬 5마리 잡기. 보상 후원코인 30개랑 이상사탕 20개. 그럼 이걸로 사야 되네. 그럼 일단은 보스 포켓몬부터 잡아야 되니까 저 녀석 바로 잡자고. 저기 보이는 이상의 꽃 보스 포켓몬 잡고. 뭐야, 보스 포켓몬 왜 이렇게 많아? 원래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뭐 시작하자마자 그냥 가뿐히 끝나겠는데요? 일단 홈판이 나와봐. 아 뭐야, 얘 불효의 검 어디 갔어? 거수참 한번 써주고. 아파 아파. 그러면 안돼. 저 칼춤 한번 써준 다음에 여기서 거수참 한번 써주면은 그렇지, 데미지 괜찮지. 한 번 더? 오케이. 이상의 꽃 나이트까지 얻었고 버려. 저기 저거까지 잡으면 2마리죠? 저기도 있다. 3마리 토템. 그럼 아까 여기 한 마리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리고 4마리. 야, 오늘 보스 포켓몬 미션 웬일로 빨리 끝나냐? 이런 적 없었는데. 자, 무한다이노 해서 맹독 걸어주고. 아 맞다, 강철 타이라 맹독 안 걸리지? 그럼 무한다이빙 바로 써주자. 아이 참, 이걸 몰랐네. 다이맥스포. 조금 아픈데. 무한다이빙 써주고, 무한다이빙 써주고. 오케이, 2마리 잡아주고. 아 제발 붙지마. 이거까지 잡으면 3마리요. 313레벨 맹독 걸어주고. 이거는 그렇지. 무한다이빙 한번 써주면은 아 아프죠? 아프죠? 요가램씨 아프죠? 오케이, 때리지 않아도 죽죠? 이상사탕 얻어주고. 아까 여기 한 마리 더 있지 않았나요? 지금 3마리 잡았습니다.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있었잖아. 아 설마 사라졌어? 어? 여기에 기술 할아버지 있지 않았나? 내 기억으로는 아 맞다. 그 38년 지나가지고 없어지셨지? <laughs> 아 38년이나 지났어. 그러면은 다른 곳으로 가서 한번 보스 포켓몬을 찾아볼까요? 자, 성빈이 타고 한번 가봅시다. 여기 어딘가에 보스 포켓몬 분명 나옵니다. 가만히 있으면 나오긴 하거든요 사실. 가면서 기술 할아버지도 찾고 일단은 보스 포켓몬 잡으면은 미션 2개 성공하는 거니까 그럼 어렵진 않아요. 여기 어딘가에 있을 느낌도 있는데, 아 근데 중요한 건 기술 할아버지 찾는 게 제일 힘든데. 아이 성빈이 자꾸 발이 날 가리네.
여기 뭔가 나올 것 같지 않아요? 보스 포켓몬? 여기 어딘가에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은 자꾸 싸움을 거네요. 가만히 기다리니까 아주 나를 만만히로 보는구만. 저쪽에 있겠다. 저쪽에 보스 포켓몬 많이 나오게 생겼네. 딱 보니까 여기 보스 포켓몬 나오게 생긴 자리야, 여기가. 이게 바로 보스 자리. 자, 보자 보자. 기다려보자. 안되겠다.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가자, 성빈씨. 성빈씨 떠나자고요. 자, 일단은 왔는데 여기 어딘가에 있을라나? 보스 포켓몬이? 아니, 아까 잘 보이더만. 꼭 이게 항상 볼라 그러면 없고 안 볼라 그러면 있다니까. 아, 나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포켓몬 이거 마치 나의 마음을 알고 있는 것 같아. 아, 맞다. 박사님한테 출근도 안 했는데. 아, 진짜 얼굴 도장 찍고 와야 되는데. 얼굴에 도장을 팍 찍어서 그냥 박사님 얼굴에 잉크 확 묻혀버리고. 오, 뭐야? 0레벨짜리 트레이너가 있어? 저기요. 뭐야, 버그인가? 어? 버그인가 보네? 0레벨짜리 포켓몬은 뭐야 도대체? 언젠가 나올 거라고 말했잖아. 봐봐, 이거 봐봐. 나왔잖아. 이거 뭐야? 눈서랑. 눈서랑이면은 무한다이노로 잡을 수 있겠지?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 맹독 한번 걸어주고. 오케이, 이 정도면 잡겠다. 그래도 이거 잡으면 4마리예요. 얼마 안 남았어. 자, 여기서 어? 아, 이게 죽는다고? 좀 당황스러운데? 일단 거수참 해서 잡긴 잡았는데 조금 당황스럽네. 이게 죽어? 아, 뭐 그래도 한 마리밖에 안 남았으니까 뭐 기분 좋게 생각해야지 뭐. 자, 어디 보자. 좀 넓은 시야로 보는 거야. 자, 어디 보자. 어디 어디 두고 보자. 보자 보자 두고 보자. 한 마리만 나와줘. 한 마리만 있으면 돼. 많이 필요 없어. 저기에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기 뭔가 느낌이 왜 이렇게 마을 느낌이 나지? 그러고 보니까 저희는 여기서 마을을 본 적이 한 번도 없네요. 신기하네. 마을을 설마 마을이 없는가? 뭔 소리야 이게? 없는가? 여기에 보스 포켓몬 마리 없는가? 왜 보스 포켓몬이 보이지 않는가? 라고 하는 순간 찾았습니다. 이게 바로 보스 포켓몬. 바로 찾았다. 뭐야? 빨간 맛은 좀 무서운데? <laughs> 빨간 맛 못 이길 것 같은데? 자, 이거 이길 수 있겠죠? 자, 뭐 해봐야 아는 거지. 거수참. 와, 큰일 났다. 자, 문포스. 헐, 큰일 났다. 오케이, 일단 죽었지만 다크라이가 최면술만 건다면은 이길만해요. 성빈이가 저기 신통력 한번 써주면은, 아, 데미지가 아주 똥같이 들어가네. 웨더볼. 아, 이거 어떻게 찾았는데. 플레어 드라이브.
아, 데미지 괜찮았는데. 헐. 자, 일단 포켓몬 힐까지 다 해줬고, 사실 베스트는 거길 가지 않고 여기에 보스 포켓몬이 있으면 좋은데 없겠죠? 그러므로 저희는 다시 갑니다. 이 정도면 나올만한데 진짜 한 마리도 없는 게 이상해. 어? 얘 보스인가? 진짜 얘 야도란 맞는데? 오, 보스다! 아, 진짜 드디어 끝났다 진짜로. 자, 이거 홈판이 그냥 바로 가자. 홈판이가 칼춤 한번 써주고. 그래, 별로 안 아파. 한 번 더 써. 원콤 가자, 원콤. 홈판아, 거수참! 아, 원콤이 안되네. 거수참 한 번 더. 그렇지. 조금 아쉽긴 하지만 한 번 더. 오케이, 드디어 끝났다. 금구슬 뭐야 이거? 금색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순금으로 만들어진 구슬. 상점에서 비싸게 팔린다? 그렇구나. 굳이 상점이 없어가지고 팔 일은 없는데. 자, 일단은 이거 미션 깼으니까 보상을 한번 받아볼까요? 후원 코인 30개랑 20개 받을람 또 상점으로 가야지. 가봅시다. 여기 있네. 아, 받았다. 30개랑 20개. 뭐야, 30개랑 20개 아니었어? 뭐야, 10개 더 줬는데? 아, 양심에 달린 문제긴 한데 버릴까? 가질까? 아, 그래도 내 거 아니니까 이거 도둑질이니까 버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레쿠자 레벨업 할 수 있겠다. 아, 진짜 이 미션 못 깨는 줄 알고 진짜 당황했네. 박사님한테 또 빌 뻔했잖아. 박사님 빌고 싶지 않다고. 그러면은 기라티나 잠깐 넣어주고. 기술 할아버지 못 찾았구나. 아이, 큰일 났네. 아, 저게 제일 문제야. 안 나온단 말이야 저거는. 일단은 레쿠자를 레벨업을 한번 시켜줘볼까요? 이 사람 인간형 레쿠자잖아. 레벨업 시켜주면 도망가는 거 아니야? 불안한데. 그렇지. 5개 남았어. 4개, 3개, 2개, 1개, 150레벨. 끝났다. 미션 끝났다. 자, 홍삼모님 미션 이상한 사탕 한 세트. 아, 이렇게 보상을 받네. 자, 이상한 사탕 한 세트 받아볼까요? 자, 저희 후원자님들 좀 주시면 안 될까요? 후원자님들? 아, 여기 있네. 아, 감사합니다. 한 세트 다시 돌아왔고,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이제 남은 미션이 기술 할아버지 찾기인데, 아, 이거 큰일 났네. 일단 박사님부터 봐야겠다. 아, 박사님 얼굴을 늦게 보긴 처음이네. 맨날 <laughs> 맨날 시작하자마자 박사님부터 찾다가. 박사님!
빠꾸 왜 오늘은 바로 안 왔어? 섭섭했잖아.
아이, 저 미션 하느라 늦었죠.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포켓몬은 어느 정도 키웠어? 좀 많이 키워서 이제 로켓단 물리칠 수 있겠나?
잠시만요. 근데 아직 좀 무린데? 300레벨? 아니지, 300레벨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예, 좀 많이 키우긴 했어요.
에이, 그 정도면 훨씬 모자르지. 넌 아직 로켓단의 힘을 모르는 것 같구나. 로켓단이 얼마나 센지 너가 알아야 할 텐데.
아니, 박사님은 포켓몬도 없으면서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해요. 제가 훨씬 센데 뭔 소리예요.
내가 가진 포켓몬이면 로켓단이랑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혹시 내 포켓몬을 보고 싶으냐?
아니, 박사님 포켓몬 있었어요?
포켓몬 있지? 보고 싶으면 1층으로 오거라. 내가 보여주겠다.
알겠습니다. 1층에서 봅시다. 1층으로 한번 가볼까요? 설마 지금 내려가셨나? 아, 아직 안 내려오셨네. 오케이, 1층으로 가봅시다. 어, 뭐야? 아, 여기, 아, 이게 다 박사님 거라고? 이게 다? 아니, 박사님 언제부터 이런 포켓몬 갖고 있었어? 아니, 박사님.
자, 내가 가진 포켓몬들이다. 실컷 구경해봐.
아니, 이거 포켓몬 박사협회에서 훔쳐온 거 아니죠, 혹시? 이거 분명 한 마리씩밖에 없다 그랬는데 도대체 어디서 <laughs> 가져오신 거죠? 혹시 가능한 배틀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배틀? 너가 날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그래, 그럼 한번 해보자꾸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죠. 에이, 이기는 거 쉽겠지. 뭐 설마 어렵겠어? 자, 일단은 무한다이노랑 뭐 아무래도 홈파니가 먼저 나가야겠지? 그리고 성빈이 가고 레쿠자 가고 레벨 순으로 가자. 그래, 원래 거꾸로가 맞는데 이렇게 가자고. 치고마 100레벨. 이거 봐, 별거 아니라니까. 오케이, 무한다이노면 잡아주고. 뭐야, 버드렉스 950레벨? 에? 아니, 기분 탓인가? 기다려봐. 다크라이 나와봐. 최면술 써봐. 아니 박사님. 아니 저기요. 성빈아 나와봐. 그래, 날려버려. 아, 날려버리기도 없네. 신속력. 아, 레쿠자 있으니까 그래, 신속 먼저 하면은? 에? 아니 스피드도 내가 느려. 신속까지 썼는데? 홈파니 너가 진짜 비장의 무기다. 문포스. 아, 아니 박사님, 이건 아니죠.
아, 내가 말 안 했나? 나 950레벨짜리랑 1000레벨짜리 두 개 있는데 참고로 오늘 둘 다 1000레벨 만들 생각이야.
아니, 저 이기고 싶어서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말도 안 하고?
아니, 너가 알고 있는 줄 알았지.
아, 알고 있을 수 있었죠. 말을 안 해주셨으니까. 근데 모르죠. 됐고, 박사님 센 거 알았고, 근데 뭐 박사님이 이렇게 센데도 로켓단이랑 버틸 수 있을지 말지 한다니까 그게 조금 고민이긴 하네요. 로켓단을 잡으려면 조금 더 키우긴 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그 뭐야, 박사님 혹시 주변에 닮으신 분 없나요? 기술 할아버지라고 옛날에 지나가다 박사님 닮은 사람 봤거든요?
기술 할아버지? 설마 기술을 공짜로 알려주는 할아버지 말하는 거야?
아, 예, 맞아요. 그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 우리 지하에 있는데?
에? 지하가 있어요, 저희 집에? 언제부터 있었지?
아니, 그 부엌에 지하 내려가는 길 있잖아.
아, 그래요? 아, 잠시만, 나 왜 못 봤지? 옛날에 완전 옛날에 내려갔었는데? 부엌이면은 여기잖아. 아니, 어딨어? 아, 뭐야? 아, 여기 있네. 아, 왜 몰랐냐 이거? 아, 이거 있었으면은 기술 바로 바꿨지. 활용점점도 배워주고, 다크라이도 배울 거 없고, 은식이 아 나중에 배우고 귀찮으니까.
아니 그럼 미션 성공이잖아. 포켓몬 박스 한 칸 증가. 오케이, 됐다. 그러면은 미션 성공해서 이제 포켓몬 박스 한 칸 늘어났네? 여기까지 사용할 수 있는 거네. 1, 2, 3, 4, 5, 6, 7, 8, 9, 10, 11. 12마리까지 사용 가능한 거지? 오케이, 위에 한 줄 채웠다. 오케이, 이제 드디어 포켓몬이 늘어났다. 전설 소환권 2개 있으니까 후원자님들이 여기 원하는 전설 포켓몬 한 마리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고 로켓단을 물리치기 위해서 좀 더 강해져야 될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하려 그랬는데 저기 멜탄 뭐야. 하여튼 버려도 돼요 저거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박사님 미워. 미워.